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우리 삼성 SDI 걱정을 정말 많이 하고 계십니다. 지금 간밤 사이에 외국 투자자들이 우리나라에게 매도세를 조금 강하게 던지고 있어서 삼성 SDI 주주분들 많이 걱정을 하고 계실 텐데, 일단은 왜 하락하고 있는지부터 간단하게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밤에 나스닥과 그리고 다우지수 조금씩 변동성을 주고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이유가 기술주 매도가 아시아까지 번지면서 AI 잠재력이 좀 우려되고 있다라는 불안감입니다. 자, 근데 이러한 부분입니다. 한국이 아시아 신흥국에서 미국 금리 변화에 가장 취약한 국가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은 아직 연준, 그러니까 새로 진입한 이 연준이 7월달, 뭐 5월달쯤에 새롭게 뭐 발표를 한다고 했죠. 근데 여기서 아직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미국에 대한 금리 변화 때문에 우리나라가 좀 취약하다, 뭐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금리를 어떻게 한다라고 명확하게 하지도 않았고, 이건 5월달, 7월달 그 이후에 나와줄 부분이기 때문에 벌써 불안감으로 매도할 이유는 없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될지 아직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삼성 SDI는 지금 어떠한 호재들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번 현대차에서 나와준 아틀라스 엄청나죠. 전고체 배터리까지 탑승을 한 시점에서 삼성 SDI와 그냥 손을 잡고 진행을 하겠다는 것이죠. 캐즘 극복에 대한 이 찾은 배터리 3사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현대차가 이번 라스베가스에서 이거 발표하자마자 그냥 현대차에 투자하는 외국인 엄청났습니다. 특히나 외국인 투자자도 우리나라에서 현대차에 투자 안 하는 이유가 무엇이죠? 노조 때문이에요. 노조 때문에. 근데 노조도 이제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 정부에서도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여기에 배터리를 탑재하는 게 누구다? 삼성 SDI죠. 자, 그러면 이제는 진짜로 여러분들 같이 투자를 할 수 있는 종목이 삼성 SDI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간밤에 이 주가 쭉 하락하면서 그냥 하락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오르는가 싶더니 그냥 너도 나도 무섭다고 쭈루룩 매도를 하고 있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 우리나라 코스피 엄청나게 다 모든 종목들이 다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반등 올라오려는 시도를 하고 있죠. 계속 올라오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왜 그럽니까? 이 목표가 자체가 높다는 것 이후에도 지금 로봇에 대한 모멘텀으로 가장 들어와 줄 수밖에 없는 종목이 이 종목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저평가예요. 지금 다른 종목들은 거의 여기까지 올라온 상태고 딱 하락할까 올라가고 하고 있죠. 여기에는 지금 20%밖에 오르지도 않았어요. 오른 것도 아닙니다. 현대차에 탑승하겠다, 로봇에 대한 반응 좋다, 성공한 거죠. 자, 그러다 보니 이제는 전기차가 아니라 로봇으로 들어갈 수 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성 SDI 주주분들께서는 언제 매도하셔야 되는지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타점을 잘 잡으셔야 돼요. 그냥 불안하다고 구경만 하기에는 너무나도 아까운 종목이라는 것이죠. 전기차 했었을 때 모멘텀 발랐을 때 이렇게 올랐었죠. 그리고 쭉 하락했습니다. 기대감 없었으면서 이제는 로봇으로 들어가서 올라가겠다, 매출액 올리겠다라는 것입니다. 삼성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제가 얼마에 매수 매도 하셔야 되는지 전략 짜서 1월 달에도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말씀을 드렸었죠. 자, 1월 달에도 단기적으로 많이 수익 보셨어요. 이번엔 2월 달 똑같이 해드릴 테니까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저에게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사실 질문이 여러분들 이겁니다. 저점에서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단타 종목이 혹시 뭐가 있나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여러분들 이거 하지 마시고 우리 삼성 SDI만 집중해주세요 라고 말씀드려도 어차피 제 말 안 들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준비를 했습니다. 5개월 동안 지금 매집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860억 이상이 매집을 확인을 했습니다. 거래량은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데 주가는 아직도 오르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중 하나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며 여러분께 이 단타 종목 여러분께 먼저 좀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우리 가장 중요한 삼성 SDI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이렇게 두 가지 포인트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은 여러분들 종목 확인부터 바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5722-7465로 저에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유튜브 채널을 더 활성화하기 위해서 따로 제가 오전 9시부터 10시까지 이렇게 라이브 매매도 하고 있는데요. 여기 아래 링크 또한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에게 문자를 보내시고 혼자 단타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라이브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편하게 여기 링크 또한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 매도 어떻게 하는지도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단타를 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오늘 오전에 수익 매도한 라이브 영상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 시작하고 수익률 20만원 시작. 일단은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 조금씩 조금씩 변동성을 주면서 상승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타 같은 경우에는요, 한 15%에서 20%까지 수익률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린 것처럼 20% 정도 수익 매도 예정을 하고 있고요. 일단 안전하게 수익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라면 여러분들 80만원에서 90만원까지 수익 매도 할 예정입니다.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단타도 제가 진행한다고 항상 말씀드렸죠. 단타 같은 경우는요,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라이브 같은 경우는 제가 주식 채널을 키우기 위함으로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내일도 똑같이 단타를 합니다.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진행을 하고 있고요. 종목 받으실 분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구독 눌러주시면 돼요. 자, 지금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역시나 오늘 변동성 없는 시점에서 80만원에서 수익 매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20%에서 수익 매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익 매도를 어떻게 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함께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8시 30분에 이렇게 이 전날 저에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앞에 라이브에서 보시는 것처럼 매수가 6,260원 거의 딱 이 구간, 그러니까 상승하기 이 전 구간에서 라인업 정확하게 매수가 드렸고요. 목표가 8,000원까지 딱 라인업 지금 현재 시점에서 고점 라인까지 딱 안전하게, 그러니까 어깨선에서 수익 매도를 해드렸습니다. 지금은 25%를 달리고 있지만은요, 우리는 딱 안전하게 20%에서만 수익 매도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오늘 문자를 저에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다음날 오전 8시 30분에 딱 이렇게 문자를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그리고 실시간 라이브 들어오실 수 있는 이 링크까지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드렸었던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는요, 그냥 차트만 좋다고 보내드린 게 절대로 아닙니다. 이 최근에 긍정적인 뉴스들을 지속적으로 좀 나와주고 있었죠. 바이러스 종류 자체를 가리지 않는다. 현대바이오 범용치료제로 승부수를 걸고 있다. 자, 이러한 기대감이 이전부터 나와 주었었고요. 오늘 28%, 29%까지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일봉 차트를 체크를 해봤었을 때 11월 달과 그리고 12월 달부터 중간중간 이렇게 매집을 하면서 개미털기를 해왔던 부분이었습니다. 최종 상승 보여주고 나서 이렇게 중간중간 개미털기를 계속 해주면서 2026년 1월 달을 기다렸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단순히 이러한 호재 뉴스와 차트만으로 여러분들에게 단타 추천주를 드린 게 절대로 아닙니다. 현대바이오는요, 2026년 기준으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 기사들이 정말로 많이 있었고, 이러한 공시들을 아직도 뉴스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단 이러한 뉴스들이 터져주면은 주가는 뉴스로 나와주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더 붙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일단 물론 뭐 중장기적으로도 괜찮은 종목이긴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단타 종목으로 이 공시를 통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었다는 점이죠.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진심으로 수익 매도 축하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종적으로 작년 7월 이후에 쭉 조정받고 다시 한번 여기 저항선까지 돌파를 한 시점입니다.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말 그대로 상승하기 이전에 딱 단타 종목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내일 종목 또한 함께 진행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천천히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90% 이상이 제 구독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인수합병 정말로 큰 이슈가 있고 스윙 급등 종목도 지금 바로 여러분들 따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 차세대 AI 수술용 로봇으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위해서 현재 기술 공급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최근에 이 엔비디아가 개발하고 있는 모든 로봇에서 삼성과 같이 만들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고요. 여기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AI와 함께 진행하고 있는 뭐 구글 등등 이러한 기업들이 여기에 수술 로봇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 수술 로봇을 바로 사람에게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바로 가상으로 완벽하게 지금 재현을 하고 있고, 이 공급 시뮬레이션 또한 글로벌 기업들과 공급 계약을 현재 하고 있고요. 지금 시뮬레이션에 대한 이러한 독보적인 기술력이 인정받았기 때문에 연 매출이 지금 2배 이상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거래량이 터져 나와 주었었을 때 지금 720원에서부터 1100원까지 지속적으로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로는요, 여러분 메이저 세력들이 얼마 32,000원까지 올리겠다라고 이야기를 먼저 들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이 부분 32,000원까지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안전하게 지금 720원, 그러니까 거의 한 800원 정도의 물량을 확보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우리는 얼마까지 가냐? 딱 28,000원까지만 수익 매도를 하고 안전하게 빠져 나올 것입니다. 딱 요 정도만, 몇 배죠? 25배 정도만 수익을 보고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절대로 욕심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뭐라고 말씀드리죠? 안전하게 투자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그러니까 이전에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었던 분들, 그리고 실제로 지금 구독이라고 함께 문자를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만 제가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다른 분들에게는 공유하지 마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제 영상을 보신 적 없고 저와 함께 수익을 만드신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잘 모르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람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32,000원까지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요, 실제 사람들은 32,000원에서도 안 팔아요. 왜? 더 올라가고 나서 쭉 개미털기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지켜주실 분들, 그러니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거의 지금 750원에서 800원의 물량을 매수하고 있고요. 안전하게 28,000원까지만 수익 매도를 딱 25배 정도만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하게 수익 매도를 하면서 안전하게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계속 당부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사실 외국인이 우리나라에게 이렇게 큰 돈을 투자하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또 중요한 게 무엇이죠? 잭슨 항이 우리나라까지 날라와서 이러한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 뭐라고 했습니까? 로봇에 대한 언급들을 계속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로봇에 관련 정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고요. 저는 이렇게 대기업 총수들이 모여서 단순하게 뭐 식당 로봇, 무슨 로봇, 공장 로봇, 뭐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벌써 앞으로 퍼져 있죠. 저는 지금 그래서 계속 중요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바로 이 AI 수술 로봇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만 좀 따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요거는 좀 다르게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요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헷갈리지 않게 이렇게 매집이라고 정확하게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종목은 단타 종목이 아니라 스윙으로 정말로 크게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고, 저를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제가 조금 특별하게 보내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두 글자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에게 제가 전자책 하나를 여러분에게 무료로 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매매에 대해서 공시와 재무, 테마에 대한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좀 준비를 많이 한 부분이고요. 이렇게 받으시면은 아래 쭉 내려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오래 하시든 오래 하지 않으시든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전자책이니까요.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맨 마지막에는요, 실제로 이 조건 검색식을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러한 부분까지 제가 다 넣어드렸으니까 여러분께서 모두 다 편하게 이렇게 그림 맞추기 식으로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다라는 걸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준비 많이 한 책이니까요. 요것 또한 여러분들께서 모두 다 받아가셨으면 진심으로 좋겠습니다. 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요, 좀 헷갈릴 수 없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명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다 여러분들에게 이 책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길었는데도 불구하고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